Nothing's ever fair. I must keep moving till I get there.
이슈 앤 톡. 하나의 주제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 이슈 앤 톡. 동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슈 앤 톡의 박재입니다. 미숙한 화장으로 입가에 잔뜩 번진 립스틱 자국과 짧은 치마, 그리고 순진무구한 표정을 짓고 있는 소녀의 모습. 바로 소아성애증의 문학적 표현인 로리타 신드롬입니다. 어디까지가 로리타에 해당하고 또 이것이 예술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한데요. 끊이지 않는 로리타 논란. 이것이 바로 이번 주 이슈앤톡의 주제입니다.
I keep on waiting for my ship to come.
아직 성인이 되지 못한 소녀에 대해 성적인 집착을 보이는 것, 바로 로리타 신드롬입니다. 이 용어는 러시아 출신의 미국 작가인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의 소설 로리타에서 유래된 용어인데요. 주인공 험버트가 성적인 욕망을 느끼는 소녀 헤이즐을 로리타라는 애칭을 붙여 부르기 때문입니다. 소설 로리타, 영화 로리타가 등장한 그 당시의 사회적 배경은 어땠을까요? 당시 미국은 기독교, 가톨릭교의 영향으로 보수적이고 종교적인 분위기가 매우 강했습니다. 종전 이후 상황인지라 성비의 불균형도 매우 심하기도 했고요. 남성이 전쟁터에 나간 탓에 여성이 해야 할 일이 많아지면서 여성이 남성의 역할을 해낼 수 있다는 인식이 퍼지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 남성들이 가정에서 갖는 권위가 떨어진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남녀의 성역할이 이전보다 더욱 고착화되고 순종적이고 남성에게 의존하는 여성상이 바람직한 여성상이라고 여겨지게 된 겁니다. 영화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험버트의 욕망의 상징인 로리타를 부각시키기 위해 영화적 트릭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로리타 클리셰입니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로리타 클리셰로는 입가에 번진 립스틱 자국, 짧은 옷과 교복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소녀나 어린아이의 이미지를 연상시키기 쉽습니다. 또한 팔, 다리를 뒤로 하여 의도적으로 없는 것처럼 연출하거나 멍한 표정 등을 통한 수동적인 모습, 관음하는 듯한 관찰자의 시선도 로리타 클리셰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러한 로리타가 아동범죄와 직결되기 때문에 금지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나의 예술작품이나 컨셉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러한 반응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듯이 올라가는 입꼬리 좀 봐. 그 웃음만 봐도 알아, 분명히 넌 짓궂어. <laughs> 아, 이름이 아주 예쁘구나. 계속 부르고 싶어. 말하지 못하는 예쁜 상상이 사랑스러워. 조그만 손가락으로 소리를 만지네. 간지러운 그 목소리로 색과 풍경을 노래 부르네. Yeah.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잎사귀에 입을 맞춰 장난치면 못써. 나무를 아프게 하면 못써 못써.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여기서 제일 어린 잎을 가져가 하나뿐인 꽃을 꺾어가 꺼가. Climb up me, climb up me. Oh. 꽃을 피운 듯 발그레해진 저 두 뺨을 봐. 넌 아주 순진해. 그러나 분명 교활하지. 어린아이처럼 투명한 듯해도 어딘가는 더러워. 그 안에 무엇이 살고 있는지 알 길이 없어. 맹장의 머리 위엔 햇살을 띄우지만 어렴풋이 보이는 너의 속은 먹구름 바다이네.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잎사귀에 입을 맞춰 장난치면 못써. 나무를 아프게 하면 못써 못써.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여기서 제일 어린 잎을 가져가 하나뿐인 꽃을 꺾어가 꺼가. Climb up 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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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mb up me, oh, oh. 한 번 더 닿고 싶어. 여기서 매일 너를 기다려. 전부 가지러 오렴. 다시 부르고 싶어. 여기서 매일 너를 기다려. 얄밉게 돌아가도 또 보러 올 거지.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잎사귀에 입을 맞춰 장난치면 못써. 나무를 아프게 하면 못 쏴, 못 쏴. 제제 어서 나무에 올라 여기서 제일 어린 잎을 가져가 하나뿐인 꽃을 꺾어가 꺼가. Climb up me, oh, climb up me, oh.
아이유의 제제 듣고 왔습니다. 방금 듣고 온 노래에는 이러한 가사가 있었죠. 넌 아주 순진해. 그러나 분명 교활하지. 어린아이처럼 투명한 듯해도 어딘가는 더러워. 바로 소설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에 학대받는 아이 제제를 묘사한 가사인데요. 사람들은 어린아이를 성적 대상화했다는 이유로 이 노래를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것 또한 하나의 표현의 자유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예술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는데요. 진중권 교수는 문학작품에 대한 해석을 출판사가 독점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이 시대에 웬만큼 무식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망발이라는 글을 자신의 SNS에 올리기도 했고요. 영화평론가 허지웅 역시 출판사가 문학의 해석에 있어 엄정한 가이드를 제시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비슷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들의 말처럼 로리타는 단순히 해석의 자유이고 표현의 자유일까요? 작년 11월쯤 한 남성 미술 평론가가 12년 전 블로그에 쓴 글이 화제였습니다. 버스 안 여고생을 보며 혼자만의 상상을 가감없이 표현한 글인데요. 바로 미술평론가 반희정 씨입니다. 그는 여고생의 몸매부터 속옷까지 상상한 것을 적나라하게 써내려 갔는데요. 사람들은 이것이 명예훼손과 성희롱이라며 반희정 씨에게 공식 사과를 요구했고 사회적인 처벌을 강력히 촉구하는 반희정을 고발합니다라는 페이지도 개설됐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반희정 씨는 12년 전 자신의 성적 판타지를 솔직하게 털어놓은 것은 잘못이 아니며 오히려 이러한 상상 자체를 불허하고 처벌하려는 강박이 잘못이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해석과 표현의 자유, 그리고 예술. 과연 이것들이 윤리를 넘어설 수 있는 걸까요?
힘이 돼줄게. 내가 힘이 들 때 내게 다가온 그대 살며시 내게로 와 입 맞춰준 그때 마치 마법처럼 날 감싸준 정말 이런 기분 처음이야. 우와. 가끔씩은 그대도 힘든가요? 그렇게 혼자 슬퍼하면 어떡해. 하나둘씩 불이 꺼져가는 공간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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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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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꿈이 많던 그땐 너무 떨리던 그때 수많은 시련 속에 기적을 바랬고 갈수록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처음이야. 우와. 오랫동안 많이도 참았나요? 아무 말 않고 고개 떨구면 어떡해. 하나둘씩 곁을 떠나가는 세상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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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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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가장 내게 힘이 돼주었던 나를 언제나 믿어주던 그대 다들 그만해 라고 말할 때 마지막 네가 바라볼 사람 이제 내가 돼줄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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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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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에이핑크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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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왔습니다. 사춘기 때 느꼈던 두근거림을 표현하고 싶었다. 사진작가 로타가 인터뷰에서 했던 말입니다. 그가 두근거림을 느낀 대상은 누구였을까요? 아동과 청소년을 성적으로 대상화함으로써 금기의 욕망을 자극하고 수동적이고 연약하며 어려 보이는 모습으로 어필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로리타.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의 소설 롤리타의 미학적인 언어 뒤에는 결코 미화될 수 없는 소아성애자의 음험함이 존재합니다. 2012년에는 나주에서 어린이를 성폭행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피의자는 평소 아동 포르노를 보며 어린 여자와 성행위를 하는 환상을 키워왔고 실행에 옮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008년의 조두순 사건, 김길태 사건, 통영 사건 등 수많은 아동 성범죄가 반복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로리타가 아동 성범죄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얼마나 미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동 성범죄를 미화시키고 성에 대한 인식을 왜곡시킨다는 점에서 이것은 더 이상 표현의 자유로 방치해선 안 될 것입니다.
후후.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 아빠야 약해지지 마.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내 그대와 이 길을 함께 건네. 아련한 내 맘이 겨우 닿는 곳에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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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마지막 곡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듣고 왔습니다. 각종 음악 프로그램에서 미성년자로 구성된 걸그룹 멤버들이 노출이 심한 의상을 입고 가슴을 쓸어내리거나 허리를 돌리는 등 노골적으로 춤을 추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곤 하죠. 왜 우리는 아무런 의심조차 하지 않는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In the sun, I keep on waiting for my ship to come.
지금까지 이슈앤톡 제작 진행의 박재희, 기술의 조은선이었습니다.